안녕하세요. 드론으로 함께하는 남도여행 이재환입니다. 오늘은 남도여행 27번째 여수에 있는 예술의 섬 장도와 예울마루 그리고 친수공원과 선소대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영상이 장도입니다. 장도는 이곳 주민들 사이에서는 진섬으로 불리는데 지금도 웅천 친수공원과 장도를 잇는 노두를 진섬다리라고 합니다. 1930년 초 정채민 씨 일가가 입도하면서 장도의 사람이 살기 시작했다고 하는데 GS칼텍스의 사회공헌 사업의 일환으로 섬 개발이 확정되면서 주민들은 전부 이주했고 2017년부터 공사를 시작해 2019년에 예술의 섬 장도가 탄생했다고 합니다. 지역 주민에게는 분주한 일상 속에서 잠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산책 코스로 각광을 받고 있으며 여수를 찾는 관광객에게는 여행의 즐거움과 함께 예술 작품까지 감상할 수 있는 새로운 관광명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장도에 들어가려면 예나 지금이나 진섬다리를 건너야 합니다. 진섬다리는 만조 때는 물에 잠기게 설계가 되어 있어 여전히 하루에 2번 바다에 잠기게 됩니다. 관광객들에게는 불편할 수도 있지만 의도한 불편 덕분에 육지가 아닌 섬으로 그대로 남아있게 된 것입니다. 장도는 누구에게나 무료로 활짝 열려 있으며 만조에 따른 진섬다리 통제 시간은 예울마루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리 중간에는 예술 작품들이 설치된 공간이 있어 이곳을 찾는 관광객에게 포토존으로서 좋은 추억을 남길 수 있는 장소입니다. 다리를 건너면 장도 안내도와 전시관에 대한 정보, 그리고 예술의 섬 장도라고 표시된 큰 조형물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5동의 창작 스튜디오 건물을 만나게 되는데 실제 마을 주민이 거주하던 집터에 세운 건물이라고 합니다. 5동 중에 한 동은 안내센터와 작가 숙소로 사용하고 있고 나머지 4동은 국내외 다양한 분야의 예술가들이 창작 스튜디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창작 스튜디오를 지나 조금 걸으면 늙은 팽나무 한 그루와 우물 하나가 있는데 실제로 마을 주민들이 사용했던 우물이며 아무리 가뭄이 심해도 물이 마르지 않는 샘이었다고 합니다. 이곳에 진섬에 대한 시와 마을 사람들의 이름이 새겨진 기념비를 보니 개발로 인하여 정든 고향 마을을 떠나게 되었던 이주민들의 애환이 그대로 전해지는 것 같아 왠지 숙연해지는 것 같습니다. 장도 산책로는 3개 코스가 있지만 해안선 길이가 1.85km인 작은 섬이라 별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장도에는 바다를 보면서 잠시 물멍을 때리기에 좋은 장소가 많습니다. 산책로 남쪽에는 다도해 전망대가 있는데 수시로 바뀌는 예술 작품과 함께 남해바다의 깨끗하고 시원한 풍광을 가슴에 담을 수 있는 힐링 공간입니다. 장도에는 대부분의 산책 코스가 평지나 완만한 경사로 이루어져 있고 도로가 잘 포장되어 있어 보행약자도 어렵지 않게 섬 중앙에 있는 전시관을 돌아볼 수 있습니다. 장도 전시관은 섬 중앙의 정상 부근에 있으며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관람할 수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은 휴관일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시관 바로 옆에 있는 계단을 오르게 되면 넓은 잔디밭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다도해 정원에는 삼국시대의 집터와 함께 유물이 발굴되었다고 하는데 삼국시대부터 장도에 사람이 살았다니 작은 섬이지만 정말 유서가 깊은 섬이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울마루는 문화예술의 너울이 가득 넘친다는 뜻의 예울과 전통가옥의 마루처럼 편안하게 휴식할 수 있는 마루가 합쳐진 말입니다. 말 그대로 예술과 휴식이 공존하는 공간을 지향하며 문을 연 복합문화예술 공간입니다. 대지 면적 70만 평방미터에 이르는 GS칼텍스 예울마루는 전남권 최고의 시설을 갖춘 대극장 1021석과 소극장 302석, 그리고 공간의 재미가 더해진 전시실 4개실, 분수광장, 산책로 등을 갖춘 전문 문화예술 공간입니다. 2012년 5월 10일 개관한 예울마루는 여수시와 GS칼텍스 재단이 2007년부터 총 사업비 1,000억 원을 들여 조성한 복합문화예술공원입니다. 기본 설계는 현대 친환경 건축의 세계적 거장인 프랑스의 도미니크 페로가 맡아 자연 훼손을 최소화하는 대신 주변 환경과의 조화를 추구하고 에너지의 효율을 극대화하는 친환경 공법으로 준공하였습니다. 특히 152m에 달하는 거대한 유리지붕은 망마산 자락에서부터 여수 앞바다로 향하는 역동적인 계곡의 흐름을 형상화하여 건축물이 마치 자연의 일부인 듯한 독특한 구조와 아름다움을 자랑합니다. 클래식, 오페라, 뮤지컬, 콘서트, 발레, 연극 등 장르에 편중되지 않은 공연과 다양한 전시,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수준 높은 문화예술 랜드마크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웅천 친수공원은 지역 주민과 관광객이 청정해역인 여수 가막만을 감상하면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으로 조성되었습니다. 모래해변과 인접한 야영장은 여름철 피서지로 전국적으로 알려져 많은 관광객들이 찾고 있으며 아담한 해변이 도심 한복판에 위치하고 있어 지역 주민들도 산책 코스로 자주 이용하고 있는 장소입니다. 친수공원은 해수부에는 모래포설 및 목재데크 시설로 인공해변을 조성하였으며 육지부는 송림, 산책로, 야영장, 화장실, 샤워실, 음수대 등 부대시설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원 주변에는 차량 391대를 주차할 수 있는 넓은 공영 주차장과 상가들이 밀집되어 있어 친수공원을 방문하는 관광객들에게 편리하고 편안한 휴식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야영장 이용요금은 목재 데크는 10,000원, 바닥은 5,000원이며 예약은 여수시청 홈페이지 OK 통합 예약 포털을 통해서 인터넷 예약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잠시 드론으로 촬영한 웅천 친수공원 주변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이제 2022년 8월에 정식 개통된 선소대교로 한번 가보실까요? 총 사업비 714억 원이 투입된 선소대교를 포함한 웅천 소호간 도로 개설공사는 지난 2018년 7월 착공해서 4년간의 공사 끝에 2022년 8월에 준공하게 되었습니다. 길이 1154m의 왕복 4차선 도로로 비대칭 곡선 주탑 사장교인 선소대교가 550m, 진입도로가 640m에 이른다고 합니다. 선소대교가 개통됨에 따라 출퇴근 시간대 웅천 생태터널 주변의 상습 정체가 해소되고 도심권 교통 흐름이 크게 개선돼 시민들에게 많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선소대교는 소호동의 동동다리와 함께 물과 빛이 어우러진 여수 관광의 랜드마크로 자리 잡아 가고 있습니다. 잠시 선소대교의 아름다운 모습을 드론으로 함께 감상해 보시겠습니다.